이번 스프링 캠프에서 롯데는 다른 구단과 연습 경기를 갖지 않습니다. 대신 마치 오답풀이를 하듯이 특정 상황을 가정해놓고 약점을 집중 보완하는 특별한 훈련 경기, 이른바 시뮬레이션 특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전만큼이나 긴장감 넘치는 훈련 현장, 류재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모처럼 유니폼을 입은 선수들, 팀 내 청백전입니다. 박세웅과 최준용 두 에이스가 선발 맞대결을 펼칩니다. 이닝이 바뀌자 주자 두 명을 일 루와 삼 루에 세웁니다. 특정한 상황을 가정한 맞춤형 훈련입니다.
If you're playing a normal exhibition game against another team, that one situation, it may only happen once. We can control the situation so that we get more training of a game-like situation.
원아웃 일, 삼 루 상황에서 일 루 주자가 도루를 성공하고 안타가 나오면서 두 점을 만듭니다. 그런데 감독은 다시 원아웃 일, 삼 루 상황으로 되돌립니다. 투수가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는 반복 훈련. 결국 폭투와 볼넷까지 연이어 나옵니다.
시즌 때는 이제 주자가 이제 있는 상황에서 던져야 되니까 이렇게 상황을 설정해 놓고 한 것 같은데, 어, 제 개인적으로는 또 견제 연습이나 홀딩 연습 이렇게 할 수 있어가지고 좋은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주자 일, 삼 루를 가정한 이날 훈련은 네 번 반복됐습니다.
상황을 설정해서 어, 플레이를 할 수 있어서 어, 그런 상황을 또 생각하고 야수들은 하기 때문에 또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연습 경기였지만 실전만큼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열 개 구단 스프링 캠프 가운데 처음으로 정식 심판이 자리한 가운데 진행됐는데 타자 머리 쪽으로 몸쪽 공이 아슬아슬하게 비껴나가고 땅볼 타구 상황에서 투수가 송구한 공에 맞는 아찔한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새로운 외국인 타자 디제이 피터스는 좌측 담장을 훌쩍 넘는 스프링 캠프 첫 홈런을 때렸습니다.
And today, just you know, put a put a you know good swing on a on a good pitch, and uh, something that I've been working on this entire offseason. So just uh, feeling feeling really, really good.
마치 오답풀이를 반복하는 듯한 시뮬레이션 경기는 다음 달 십이 일 시범 경기 전까지 십여 차례 더 진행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